돌아왔습니다. 아이고. 아, 아 추워. 왜 이렇게 춥지? 음. 음. 음? 뭐야, 잘못 눌렀대. 아, 아닌데, 맞는데. 자. 음. <clears throat> Delay switch control. 음, 시간 지났다 켜지는 거지. 대충 일 초? 팔분의 일 초. 팔분의 일 초로. 그럼 영 점 일이오 초인가? 음. 인터벌 세팅 이렇게 하고, Pickle sense는 all target으로.
아, 일공일일님 일만원 감사합니다. 어, 많이 쓰시는 거 아니에요, 돈? 네. 감사합니다. 금수저. 일공일일님이 또 음, 꺼져, 꺼져 있죠, 지금 off. 예, 됐다. Off 스위치를 이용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on 스위치를 이용하면 켜져 있는 상태에서 꺼지게 할 수 있겠지? 음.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하, 마을에 들어올 수도 있죠. 됐다. 음. Reactivate 시키려면 어떻게 되지? Reactivate를 시키다. 터미널에 터미널 연결해야 되나? 그러려면? 쓰고 다시 재 음. Activate를 시키려면 뭐 어쨌든
I'm pleased we were assigned to the same team. I think we can learn a lot from each other.
데미지 센가 이거? 오씨. 음. 요거, 요거 테슬라를 한 여덟 개 정도 박아서 동시에 만약에 작동시키게 하면은 전기장 만들어가지고 보시면 좀 재밌을 것 같네요. 음, 다시 이걸 reactivate 시켜봅시다. 그러면 재활용이라고 하죠. Turret도 괜찮겠는데요? Turret, turret 작동으로 한번 해볼까? 왜냐면 이거는 내가 다시 저기 repair를 시켜줘야 돼서. 음흠. 음. 음.
스포트라이트가 있고, 스포트라이트로 적을 만약에 발견하면 스포트라이트 컨트롤도 가능할 거 아니야. 적을 발견하면 또 turret 세우고 turret으로 방어하다가 만약에 메인 뚫고 들어오면 trap, 어, tripwire 작동하면서 코일, 코일, 어, 코일 터지고 그런 식도 괜찮겠고, shotgun turret도 있고 레이저 turret, heavy machine gun turret도 있네요. 음. <clears throat> 이 turret 말고 이렇게 숨, 숨어서 때리는 게 없네. 근데 아쉽게 숨어서 때리는 게 없어. 아, 일단 레이저 turret을 한번 써볼까? 저기 오긴 하냐고요? 근데 길목 차단 효과겠죠? 길목 차단만 하는 거죠 뭐. 음, 전력이 모자랄 거예요. 근데 이 발전기 하나로는 전력이 모자르지. 병렬도 되나? 병렬, 예. 직렬, 병렬 상관없을 거야. 근데 연결만 돼 있으면. 뭐야? 해볼까? 음흠. 이 모자르지. 잠깐, 뭐 이상한데? 아니야, 이게, 이게 직렬이라고 할 수 있나? 중간에 기둥이 있어야 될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그게 아닌데. 뭐지 이게? 아, 왜 헷갈리지? 전기가 이건 병렬이라고 봐야 되나? 이건 병렬이라고 봐야지. 병렬. 음... 기다려봐 일단. 테스트를 몇 개 해봐야겠어.
이게, 이게 아닌데, 이거, 이거는 지-, 직렬 병렬 의미가 없는 것 같아. 기다려봐. 음, 구? 구 맞잖아. 구야 지금 구. 구가 맞은데 왜 여기서 switch pylon 할 때 버그 같은데 이거는? 그래, 이거는, 이건 직렬이 맞아. 직렬이 맞는데 뭐야? 왜? 아, 아, 여기 delay 스위치. 아, 그러네. 근데 이게 만약 불 들어오면 작동할 거예요. 왜냐면 이제 이어지니까. Tripwire. 인터벌, 인터벌 줘야 되나? Delay 스위치가 켜지면 인터벌로 일정 시간 작동했다가 꺼지게. 그렇게 하면은, 아니야, 팔분의 일 초로 내가 설정했잖아. <clears throat> 켜지는 거는 거의 즉시 켜진다고 치고, 그 delay가 그 delay를 말하는 건지 일단 봐야겠다. Turret control도 있네요. Activate? Activate 바로 할 수 있나? 뭐야? 이게 어떻게 activate가 돼? 아, 리셋이 안 돼 있군. 이건 말이 안 되는데? 아니, 이건 말이 안 되지. 이건 내가 아까 끊어놨는데. 꺼졌어. 리셋 시키면 음... 저 명령은 완전 절대적인 명령인가 봐. 그래, 그런, 그런, 그런가 봐. 그러니까 아예 이걸 무시해버리네. 이 사이에, 어, 저 스위치까지 무시해버릴 정도로 좀 그러네. 마을에 신스 잠입한 거? 그럼 뭐 못 알아내죠 뭐. 방법이 있어? <laughs> 죽여보면 알긴 하겠지. 네, 스위치 컨트롤 십 초. 세팅 타임 오 초. 이건, 이건 말 그대로 delay일 텐데 테스트 해봐야겠다 일단. 음, 음. 오케이, 오 초. 작동했다 꺼지고.
이걸 reactivate 시키려면 어떻게 될까? Reactivate를 시킨다. 다시 자동, 자동화 시스템을 만들어놔야 돼. 일단 해서 turret이 만약에 켜지면 turret 자체에 스위치를 넣어서, 오케이, 그것도 괜찮겠다. Turret 자체에 스위치를 넣어줘. 그럼 저게 혼자서 저기 할 수가 없을 텐데. 음... 인터벌로 계속 키라고? 아, 인터벌은 그거 아니야. 그걸 못 킬걸? <clears throat> 그냥 스위치 밟으면 켜지게 하는 게 제일 빠르긴 한데, trapwire를 했다. 했다고 치면 저게 다시 돌아와야 되나? 돌아올 필요가 없지. 알고리즘은 저걸 밟았다. 전기를 보낸다. 인터벌 주면서 지속 주면서 turret 킨다. Turret이 켜지면 다시 이제 저거를 작동시키면 되잖아. Turret 막 설치하면 안 되냐고요? 근데 turret이 알아서 작동하지 않나? <laughs> 적 들어오면 어차피? 어차피 detecting 시스템이 있는데, 그죠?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꺼놓고 적이 들어오면 작동시키게 하는 거죠. 음, 뭐 의미는 없겠지만 의미는 없, 없어서 문제지. 음, 이건 켰다 꺼졌다 켰다 꺼졌다 하는 식이고. 음흠. 이건 전력을 끄는 거란 말이야? 뭔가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그치? Turret이 만약에 꺼지면 감지 시스템이 재가동되게 하는 거죠. 근데 지금 이 상태에서 이거를 작동시키려면 터미널이 하나 더 있어야겠는데? 다시 처리 시스템으로 터미널이 하나 더 있어야. 이거 간략화할 수 있나 근데? 터미널 일단 하나 더 만들어보자. 어, 파워 쪽에 터미널 어딨지? Defense 쪽에 있나? 아니야, 아니야, 파워 파워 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있다.
가, 뭔 소리야 이게. 감지 시스템 두 개를 두고 하나가 꺼지면 다른 하나 키라고? 음, 그것도 괜찮다. 그러니까 아예, 아예 두 개 이중으로 깔으라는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이중으로 깔고 나, 다른 하나가 켜지면 저기가 켜지게. 근데 야, 그것마저도 켜지면, 그러니까 그게, 그게 문제지. 그러면 약간 버그 날걸? 내가 봤을 때 버그 날 것 같은데? 만약에 그 자리에 계속 서 있으면 어떻게 돼? 그러면 그 자리에 계속 서 있다. 그럼 반대쪽에 또 켜지고 그 또 반대쪽 켜지고 그, 그, 그럴 거 아니야. 번갈아 가면서. 내가 봤을 때 그 사이에 delay를 안 주면 무조건 맛이 갈 것 같은데. 그것도 괜찮고, 아니면 아니 터미널이 쓸모가 없어 이씨. 터미널이 하는 게 없어. 터미널을 쓸 필요가 없는 것 같아. 기다려봐. 여기다, 여기다가 음, 좀 이따 꺼지는 거잖아 이거는. 아, 오 초 동안만 켜져서 공격하는 건데 적이 살아있으면 그것도 약간 문제긴 하죠. 음. 기다려봐. 아, 씨. 아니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고 이게 지금 종류가 없어. 이게 스위치가 종류가, 그러니까 저게 그냥 전기가 들어오면 순간적으로 커, 켜지고 그 상태로 약간 그냥 고정으로 되는 것도 있고 해야 되는데 아예 delay를 주는 것도 없고, 사실상 <clears throat> 사람이 수동으로 해야 된다는 얘기잖아. 이, 이런 식으로 된다면.
뭐 복잡한 알고리즘인가? 기다려봐. 음... 만약에 여기다 delay on을 넣고 어... 여기서 바로 이렇게 연결하면 어떻게 되나? 이게 이렇게 되면 의미가 없잖아. 이런 뭐 무슨 의미가 있어? 그치? 몇 초 후에 재가동이라는 것도 없고, 이거 어떻게, 이게 조, 종류가 없어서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안 될 것 같진 않아. 그러니까 단순히 그 기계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직접 그걸 만들면 돼. 그치? 할 게 없다고. 아니, 그냥 그런 거 아닌데. 누가 할 거겠대. 이렇게 될 경우는 그냥 들어가니까 스위치를 이용하면 되지 않을까? 스위치? 스위치가 괜히 있는 게 아닌데. 어. 커넥터와 스위치 겸용이란 말이죠. 이거는 바닥에 스위치를 못 달아서 그게 문제다. 씨. 아니, 근데 그 스위치는 pylon도 그 기능 할 수 있잖아. 어씨. 노노노노노. 아, 이거, 아, 이거 그냥, 그냥 pylon이잖아. 음. 스위치, 스위치, 스위치 power pylon. 아, 지금 작동하고 있죠? 이걸 일단 오프로 해놔. 그럼 꺼지죠? 저 스위치 내가 컨트롤할 수만 있으면 돼. 터미널로 갔다가 휘파람 불지 마, 시끄러. 시끄럽다고! 단스야. 그냥 스위치 켜고 끄는 거밖에 없잖아.
뭐가 처리 장치가 없어. 처리 장치가. 터미널을 여러 개 설치할 수도 없는 거고. 아, 아 근데 이 상태에서 전력이 들어오기만 하면 다시 켜지는 건 맞아? 전력으로 만약에 온오프를 한다면? 지금도 들어와 있는데 안 켜지잖아. 인터벌을 깔아보자. 인터벌로 만약에 되면 해보자. Power speaker, light box, 터미널. 이건 저기 그, 아, 뭐 종류가 또, 종류도 더럽게 없다 진짜. 이걸로 뭔, 뭔 housing을 하는 거야, 씨. Housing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씨. 인터벌을 깔아보자. Activate가 안 되잖아. 응? Activate가 안 되잖아. Activate가 안 돼. 응? 어? 뭐야? 뭐지? 되는데? 음, 불이 들어와 있으면 작동이 된다 이거지. 사실상 별개로만 해주면 되는 건가 그럼? 음, 그럼 터미널이 의미가 없다. 어, 그렇게 할 필요는 없어. 간결하게 다시 delay를 줄 필요가 없다고 본다. 이 상태로 그냥 끝나네. 딴 거 할 게 없네. 이 상태로 그냥 끝나는데? 아, 예, 잠깐만. 전력을 걸을, 이거 되겠다 이거. 아, 생각해보자. 음, 전력이 들어왔어. Trap이 작동해. Trap에서 감지해서 보내. Turret은 바로 켜져야지. Turret이 바로 켜지고, turret이 꺼졌다는 가정하에 꺼질, 꺼지게 하려면 delay를 줘야지. 십 초 동안 켜졌다. 십 초 켜지고 십 초 켜지고, 아, 잠깐만. 십 초를 이십 초를 하려면 어떻게 될까? 이십 초. 십 초 동안 켜지고 꺼, 꺼졌다.
전력이 off 꺼졌다. 십 초, 십 초, 이십 초를 하려면 어떻게 될까? 음, 이거 지금 팔, pylon이죠? 봐봐. 음, 전력이 들어와서 공급을 해주는 건 맞는데 이 사이에 장치가 있어야 되나? 인터벌을 쓰면 안 돼. 일단 너무 길어 그건. 저 스위치 언제 리셋되냐고? 그러니까 전력이 다시 공급될 때, 그때는 다시 리셋이 돼. 전력을 다시 공급해주기만 하면 돼. 지금 이 상태 꺼졌잖아요. 꺼졌죠? 여기서 그냥 어디 있어? 여기서 이게, 이게 좀 문제가 있긴 하지만 뭐 일단 delay on 넣고 다시 들어오면, 아 근데 문제는 아씨 하나로 안 되나? 이게 주고 받는 게 있어야 되는데 그냥 이게 아이 애매하네. 파워를 아예 별개로 받아야 되나? 이렇게 연결해버리면 이 뭐 아예 의미가 없잖아. 아씨, 인풋 아웃풋도 없어. 거지 같은. 봐. 아니야. 여기서가 다시 꺼지게 하려면 이걸 인터벌로 주면, 아니야 인터벌 말고 delay on, delay on 터지고, 아, 인터벌 하면 안 되는데. 그리고 어차피 꼽는 데가 두, 한 군데밖에 없어서 의미가 없겠구나. 루프? 루프를 하려면 전력이 있어야 되잖아. 아!
응? 잠깐만. 이중? 이중으로? 아, 잠깐만. 이중으로 할 수 있나? 전력이 들어와서 켜져 있어야 돼. 일단 항시 전력 공급은 되어 있어야 되나? 아, 전력이 모자르게 하면 되지 않을까? 저기서 지금, 지금 세 배, 지금 세 개가 들어오잖아. 아, 근데 이게 전력이 바닥에만 꼽혀 있어도 작동을 하는 방식으로 내가 알고 있는데 일단 해보자. 전력이 바, 전력이 바닥에만 있어도 작동하는 방식이면 conduct를 conduct를 바닥에 깔아서 해보자.
This won't work without power.
안 되네. 야, 이거 복잡하네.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내가 봤을 때 문제가 뭐냐면 저 전선에 저 지금 그 뭐냐 이 포인트 지점에 겹치면 안 돼. 그래서 여기다가 내가 자체적으로 입출력을 만들어, 그러니까 포트를 두 개로 만들어 줘야 될 것 같아. 포트를 두 개로 만들어 주는 수밖에 없어. 음, 그게 그렇게 해야 돼.